코코피트는 말 그대로 코코넛을 가공한 제품이에요. 코코넛을 가공해서 이제 코코넛을 이제 다양한 상토로 이제 제조를 하는데, 이 장점이 다양한 그 제품을 제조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두 번째는 유기물로서 식물 뿌리가 굉장히 생장하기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머금고 뿜으면서 자연스럽게 뿌리 발근을 유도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단점이 코코피트, 이 코코넛이 염기가 굉장히 강합니다. 이게 주변에 뭐 바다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애초 식물 자체가 염기랑 탄닌 성분이 굉장히 강한 식물이라 이 부분을 세척을 하지 않으면 뿌리 발근 자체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은 이제 제품의 원, 이제 원자재를 정확하게 검사해서 이제 물성 이씨 값, 그러니까 염기 값을 최대한 좀 떨궈서 가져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에 따른 성적서도 교부하고 있고, 제일 중요한 맨 아래 소비자 사장님들 요청에 따라서 커스터마이징을 다 해드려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거 만들었으면 좋겠다, 타공을 어떻게 뚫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까지 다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코코피트 종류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이제 압축 비율별, 뭐 이렇게 포장별로 나눠져 있고요. 제조 과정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어렵죠? 그냥 물에다 씻어서 말려서 압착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네, 요거는 블럭에 대한 이제 제조 설명이고요. 이게 사장님들이 제일 많이, 토마토 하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에요. 양액 배지를 어떻게 만드냐. 저희 이제 이게 저희 현지 SJ 플랜트 이제 공장인데, 뭐 다른 업체들은 공장을 거기 자기가 보유하고 있다는데 그런 업체는 없고요. 저희도 이제 저희가 독점 계약해서 한 세 군데 공장을 돌리고 있습니다. 딱 저희 것만 만들어요. 딱 저희 스펙으로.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 물에 세척한 것들을 이제 저기 체망에 걸러서 파이버 같은 거, 이제 실타래기 같은 게 이제 너무 많으면 거기가 이제 뿌리가 활착이 안 되는 그런 걸 제거해서 이제 첫 번째 작업을 한 뒤에, 다음으로는 무게를 재서 이제 칩하고 피트 그런 것들 이제 요구사항에 따라서 이렇게 이게 버켓에서 담아서 무게를 재요. 그 다음에 압착 기계에 따라 살아 이렇습니다. 다. 그리고 압착을 딱 끝내요. 근데 압착이 끝나면 이렇게 안 나오고 한 장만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다섯 번 작업을 합니다. 이건 시간 때문에. 그래서 작업하고 그게 나오면 이제 정확하게 요구사항에 따라서 만들어졌는지 검수를 한번 합니다. 검사하고 이거 하나씩 다 나와요. 그리고 나서도 한 번 더 무게를 잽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뜯어지면서 또 깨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제품을 이제 사장님들 요구하시는 데 따라서 드리퍼 구멍 이렇게 다 뚫고 포장지에다 담아서 이제 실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실링도 이제 찢어지는 경우도 있고 물이 새는 경우도 있고 이제 아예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거 다 검사한 다음에 이 몇 무작위로 이제 계속 생산하다가 무작위로 복원을 해서 테스트를 한 다음에 이씨가까지 체크하고 그리고 나서 포장을 합니다.
여기 전수검사하는 거예요?
네, 전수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대표님이 지금 현지에 계셔요. 그래서 맨날 갈 수는 없어요, 저희가. 근데 다만 계속 분기별로 계속 두세 달에 한 번씩 계속 갑니다. 왜냐면 거기 현지 분들은 한국 사람들처럼 꼼꼼하지가 않아요. 아무리 저희가 뭘 해도 약간 계속 떨어질 때 좀 갖고 또 올리고 떨어질 때. 이게, 이게 이제 업체의 역할인 거죠. 코코피트의 종류는 입도별, 제조 방식별, 압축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업체들은 이제 제조 방식이나 이제 압축별로는 이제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입도별로는 설명을 안 드려요. 왜 그러냐면 요게 요거에 관련이 돼 있거든요. 저희는 입도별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보통 코코피트는 부산물이 부드러운 피트, 더스트라 하죠. 그 제품과 그리고 깍두기처럼 자른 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야자 매트 같은 거 만드는 실타래, 그 파이버라고 해요. 그렇게 세 가지 부산물이 나오는데 보통 토마토 사장님들이 많이 쓰시는 거는 이 부드러운 더스트, 피트 부분과 칩 부분을 많이 쓰세요. 그리고 파이버는 거의 사용을 안 하고 그래서 사 퍼센트 이하대를 좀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사 밀리미터대랑 육 밀리미터대랑 팔 밀리미터대 가격이 다 달라요. 근데 저희는 코코피트를 처음에 만들었을 때 부산물이 제일 거칠게 나올 수 있는 게 육 밀리미터대예요. 이 팔 밀리미터대는 이 칩을 엄청 미세하게 잘라서 섞은 딸기용으로 따로 만든 것에 이거는 생각하지 마시고 육 밀리미터대 정도는 나와야, 육 밀리미터 이하대로 나와야지 거친 제품이 좋은 코코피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칩도 예전에는 칠에서 십사 밀리미터 정도 썼는데 지금 오에서 십이 밀리미터 정도로 맞춰가지고 쓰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거치니까 물이 너무 많이 빠지고 뿌리 활착이 안 돼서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업체들이 조금 단가를 줄이겠다 하면 더 떨어져요. 점점 떨어지고 파이버 함량도 늘어나고. 그래서 농가 사장님들께서 체크할 게 육 밀리미터 이하대는 맞춰줘야 되고 칩도 이 정도는 맞춰줘야 되고 그리고 실타래는 이 정도 이하대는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슬라브 제조 방식별 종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제조를 할 수 있고, 피트 맨 위에 있는 이제 피트랑 칩 백 퍼센트짜리는 보통 딸기 농가에서 많이 쓰세요. 이제 그 스티로폼 배지나 갑바 배지에 넣게끔 하려고. 근데 이제 아래쪽 보시면 토마토 사장님들이 많이 쓰시는 peat mix, peat chip mix랑 peat chip layer 방식. 요즘엔 다층 구조 제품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 두 제품을 많이 씁니다.
일단은 압축별 종류는 이렇게 돼 있고요. 압축이 많이 돼 있으면 많이 될수록 컨테이너에 많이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가격은 떨어집니다. 근데 왜 얘는 가격이 비싸냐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작업 공정이 <laughs> 많습니다. 요 애는 그냥 말려서 압착하고 끝났는데 얘는 압축하고 뭐하고 포장하고 다시 테스트하고 다시 포장하고 그, 그 팔레트 작업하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가격이 좀 있어요. 요거랑 여기 가격이 비슷하고 결국에는 압축이 많이 될수록 좀 가격이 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코코피트, 좋은 코코피트를 선택하는 기준은 이렇게 세 가지가 됩니다. 요거를 체크해 주시고 나중에 이제 구매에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첫 번째 그 세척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제 이렇게 그 이, 이번 연도 중순부터 이렇게 이제 커스터마이징 제품을 할 때마다 이렇게 제품을 상담을 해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품을 받고 이렇게 도면까지 보내드려서 검수를 받고 이제 납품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코피트는 국내에 원자재가 없어요. 전량 수입입니다. 그래서 업체들도 굉장히 애를 먹어요. 잘못된 제품이 굉장히 많이 오고, 그래서 현지 이제 그 저희 창고에서 항상 저희는 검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지에서 가서도 분기별로 이제 이렇게 검수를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